북방왕. 자, 사십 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. 시작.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그와 힘을 겨룰 것이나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오리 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에 침공하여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요. 이 사십 절은요, 마지막 때에 북방왕인 적그리스도가 강한 군사력으로 남방왕을 물리치고 또한 여러 나라를 침공하여 점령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해 주고 있어요. 다시 얘기한다면 이 적그리스도가 출현해서 전 세계를 통치하는 거예요. 전 세계를 통치하고 통일을 시켜버리는 거예요. 그런데 그 이면 속에는 뭐가 있었다고요? 강력한 군사력이 있었다. 다시 말하자면 강력한 힘이 있었다는 얘기예요. 누가? 마지막 때에 등장할 적그리스도가. 자, 원어로 본다면 다시 보면 마지막이라 써 있어요. 캐츠라는 말이에요. 뒤로 넘겨주세요. 마지막 말이라니 캐츠라는 말이에요. 캐츠. 이 캐츠라는 말은 뭐냐면 끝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세상의 역사에는 뭐가 있다? 시작이 있다면 끝이 있다는 얘기예요. 이 세상의 역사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이라부터 시작이 됐어요. 그런데 마지막에 끝도 하나님이 장식하시는 거예요. 이 캐치는 뭐냐면 역사의 끝을 얘기하는 거예요. 저와 여러분은 역사의 끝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.